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중 아래 설명에 해당하는 그래픽 관련 용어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그래픽 기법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우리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그래픽 기법 어떤 것들이 있나 간단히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게요. 음, 먼저 dithering입니다. dithering이라고 하면은요, 제한된 색상을 조합하여 새로운 색을 만드는 작업을 이야기를 하는데, 음, 혹시 그거 기억나시나요? 우리 학교 다닐 때 했던 빛의 삼원색이니, 그 다음에 색의 삼원색이니 했던 삼원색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물감을 막 섞어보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만약 그런 거 있죠. 빨강하고요. 빨강하고 노랑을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오죠? 주황색 나오나요? 그 다음에 음, 또 뭐 있을까요? 빨강하고 파랑? 빨강하고 파랑을 섞으면 보라색 계열 뭐 이렇게 나오나요? 보시면 빨강, 노랑, 파랑 이렇게 세 가지 색인데요. 이 세 가지 색상을 이리저리 조합하면 새로운 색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dithering 기법이에요. 색을 혼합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한된 색상을 조합해서 새로운 색을 만드는 작업을 ditherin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interlacing인데요. Interlacing은요, 이미지가 처음에는 흐릿하게 보여요. 그러다가 점점 선명해지는 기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이거는 드라마라든가 영화 같은 곳에서 특수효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기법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흐릿하게 보이다가 나중에는 이것이 점점 점점 뚜렷하게 보이죠. 그래서 형체가 확실하게 보여지잖아요. 그걸 interlacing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morphing입니다. Morphing은요, 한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로 변형되어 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단순하게는 사각형에 있는데 이 사각형이 떼굴떼굴떼굴 구르더니 어느 순간에 봤더니 이게 예쁜 꽃으로, 어, 이거 예쁘다고 인정합시다. 예쁜 꽃으로 변했다. 그럼 이 과정이 사각형에서 난데없이 꽃이 되는 게 아니라 요 사각형이 빙글빙글 돌면서 모양이 점점 점점 바뀌잖아요. 그래서 꽃이 돼가잖아요. 이렇게 한 이미지가 다른 이미지로 변해가는 과정을 morphing이라고 해요. 영화에서 많이 쓰이죠. 공포 영화에서 특히 사람이 있었는데 멀쩡한 사람인데 이 멀쩡한 사람이 갑자기 어때요? 화면이 스르르륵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야수로 바뀐다거나 괴물로 바뀌는 이러한 것들이 morphing 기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모델링입니다. 모델링은요, 모델링이라는 말에서 조금 이해를 할 수 있다시피 물체의 형상을 컴퓨터 내부에서 삼 차원 그래픽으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를 정해요. 그러니까 음, 만약에 컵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컵을요, 이 컵을 삼 차원 컴퓨터 안에서 삼 차원으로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보통 쓰리디 작업이 있잖아요. 맥스라든가 그런 쓰리디 작업에서 하는데 이런 모델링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내부에서 삼 차원처럼 보이게 하는 과정을 모델링이라고 해요. 그 다음 렌더링이 있습니다. 이 렌더링은요, 삼 차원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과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만약 우리가 컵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컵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사실감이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어떻게 해요? 색상도 입히고 여기는 진한 부분, 햇빛이 받아서 진한 부분, 여기는 또 안 진한 부분 이렇게 색상도 입혀주잖아요. 또 명암도 입혀주잖아요. 그렇게 사실감을 더해주는 게 렌더링이에요. 모델링은 삼 차원 그래픽으로 표현을 하는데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고요. 렌더링은 사실감을 더해주는 과정입니다. 명암과 색상을 입혀서 사실감을 더해주는 게 렌더링이 돼요. 그래서 모델링과 렌더링 조금 구분은 하셔야 되겠지요. 문제에서는요, 물체의 형상을 컴퓨터 내부에서 삼 차원 그래픽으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를 정하는 과정이다 했어요. 삼 차원 그래픽으로 표현할 것인지를 정하는 과정을 우리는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 일 번은 사 번을 답으로 해주시면 돼요.